안녕하세요. 리라이프의 리라입니다. 저의 알바 및 직업 이야기들을 몇 개씩 묶어서 하려고 했는데 한 편 한 편씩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풀 썰은 핸드폰 공장 1일 체험. 체험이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사실 호기롭게 동생하고 둘이 돈을 벌자고 시작했는데 하루 만에 그만둬버렸습니다. 꽤 오래전이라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희가 갔던 곳은 김포에 있던 팬택 핸드폰 공장이었어요. 짐들과 이불도 챙겨가야 해서 아버지가 데려다 주셨는데 더 힘들면 언제든 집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던 게 생각나네요. 이불이랑 짐을 들고 기숙사에 먼저 들어갔는데 어두침침하더라고요. 그런데 가구들도 진한 갈색이어서 더욱더 어둡고 스산하게 느껴지면서 우울함이 찾아오더라고요. 그곳에서 하루를 자고 일하러 가는 다음 날 아침. 기숙사와 공장 건물이 달라서 그 건물로 가기 위해 다 모여 줄을 서서 공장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줄을 맞춰 이동하는 것 자체가 뭔가 어딘가에 끌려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안 때문에 핸드폰을 들고 들어가면 안 돼서 방진복을 갈아입을 때 락커에 보관했던 것도 같고 핸드폰을 따로 걷어갔던 것도 같은데 그게 좀 헷갈려요. 아무튼 핸드폰은 반입 금지입니다. 방진복으로 갈아입은 후 조회를 했고 저랑 동생은 같은 공간이지만 다른 업무에 배치되었어요. 핸드폰 기종도 기억이 나진 않는데 스마트폰 기종이었고요. 자리에 앉아 레일 위로 핸드폰이 오면 액정 쪽에 부품을 끼워 맞춰 붙이는 건데 고개를 숙이고 작업을 하니까 목과 어깨가 굉장히 아팠어요. 그래도 한 50분 정도 일하고 10분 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그나마 괜찮았고요. 단순 반복이라 좀 지겹기는 했습니다. 일하다 보니 반장님이 분량이 몇 개 나왔는데 신입 쪽 같다면서 몇 번을 오가셨어요. 막 엄청 뭐라고 했던 건 아니지만 말투는 좀 단호했기에 눈치가 보이기 좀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작업이지만 조금 삐뚤게 부착하거나 하는 게 엄청 신경 쓰였어요. 속도도 어느 정도 나와줘야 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밥 먹으러 이동할 때는 다시 기숙사 건물로 가야 해서 줄을 서서 이동을 했고 밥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거의 일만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는 못 나눴어요. 똑같은 이 작업을 매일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좀 막막하더라고요. 저는 야근이 없었고 동생은 조금 더 쉬운 일이긴 했는데 야근을 하는 바람에 저보다 2시간이나 늦게 끝났습니다. 동생이 나오면서 언니 나 못하겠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동생이 일했던 곳에서 동생에게 일을 좀 더 부탁했었는데 동생은 그냥 거기서 일을 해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 동요되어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친구나 형제들이 같이 일을 하게 되면 같이 그만두는 경우가 생겨서 안 뽑는 곳도 있잖아요. 저희가 그 당사자가 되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만둘 때는 반장님께 말씀드리고 죄송하다고 하고 퇴사를 했어요. 8만 원이 조금 넘는 급여도 잘 받았습니다. 집에 올 때는 택시를 타고 왔는데 집에 와서 엄청 마음 편하고 푹 잠이 들었어요. 일일 체험으로 끝났지만 수많은 감정이 오갔습니다. 일하면서는 아이고 힘들다, 목 아파라, 어깨 아파라, 빨리 끝나면 좋겠다 하다가도 쉬는 시간이 되면 좀 살 것 같으니까 그래, 몇 달이라도 잘 버텨서 돈 벌어 가자 라고 하다가 또 줄 서서 이동할 때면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루 일해보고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공장직은 단순 반복이 천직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괜찮을 것 같고, 다른 생각하지 않고 돈만 벌고 싶은 사람, 그리고 뭔가 꾸준한 직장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괜찮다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장에서 몇 년을 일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계속 일하면 쉬는 날마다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파스도 많이 붙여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여러분, 1일 핸드폰 공장 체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편에는 1일 농작물 체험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안녕!